좀하. 안녕하세요, Foreigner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리즈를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역시 샌드박스로 진행하고요. 모드는 적당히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맵은 멀드로, 제 마음의 고향이죠. 멀드로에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박스 설정은 세상의 종말 그대로를 적용시킬 예정이고요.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저번에는 경험치 20배를 적용시켜서 진행해봤었는데요. 이번에는 경험치도 기본 배속으로 해서 과연 어떻게 다른지 한번 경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 히트는 꼭 집어넣겠습니다. 이거 없으면 저는 하루도 생존하기 힘들겠죠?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직업은 역시 보안경비원이죠. 제가 가장 선호하는 직업입니다. 이 보안경비원의 야행성, 이거를 저는 정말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불행 trait는 얇은 피부와 심한 저체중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기도 느린 학습을 추가했었는데 이번에 경험치가 그냥 기본 배속이기 때문에 추가할 수가 없겠죠. 이렇게 두 개만 추가하면 16포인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튼튼함이라든지 육상 선수를 넣을 수가 없어요. 포인트가 너무 부족하죠? 육상 선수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통통함과 건강함 이 정도만 넣어도 체력과 힘이 좀 올라가고 나머지 4포인트는 민첩함과 고양이 눈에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보이드 유저분 중에 한 분께서 얼굴 커스텀을 해주셨어요. 피부색 제일 밝은 톤에서만 적용되고요. 혹시라도 이 얼굴을 원하시는 분은 더보기에 링크를 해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갖다 쓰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페이스를 만들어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잘 쓸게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드로의 작은 집인데요. 아마도 외곽으로 좀 빠진 것 같네요. 지도를 켜보니 제가 가고자 하는 곳에서 남동쪽으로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TV 키자마자 어그로가 끌렸네요. 여긴가? 이쪽인가? 앞쪽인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는 이제 기본적인 무기라든지 가방 등을 파밍하고 바로 멀티 웨어하우스죠. 멀드로의 3층 창고 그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목공하고 발전기 이 두 가지를 최우선으로 파밍할 생각이에요. 이게 세상의 종말 난이도로 해도 샌드박스 수준에서는 어느 정도 식량은 좀 갖춰져 있는 편인 것 같아서요. 무기와 다른 생필품 등을 우선적으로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심한 저체중이기 때문에 신선식품은 바로바로 섭취하도록 하죠. 아무래도 초반에 아무 걱정 안하고 이렇게 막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통조림만 챙기고 소금 등은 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향신료도 이게 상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적인 파밍으로 다시 올 때 챙기도록 하죠. 일단 들 수 있는 무기가 없기 때문에 냄비를 들어주겠습니다. 이게 이래봬도 멀티히트가 가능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아주 유용합니다. 생긴 건 너무 냄비지만 그래도 참 유용합니다. 자, 저는 이제 적당히 파밍을 하고 이동할 생각인데요. 바로 이곳이죠. 모두가 거점으로 자주 삼는 곳, 멀드로의 멀티 창고입니다. 상당히 넓고 아이템도 굉장히 많죠. 오, 세이프 하우스. 바로 세이프 하우스가 떴네요. 좀비 무리가 좀 있지만 그래도 저에겐 무적의 냄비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걸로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 아이템 관리 능력도 별로 떨어지기 때문에 아마 금방 부서질 거예요. 두 마리도 참 버겁네요. 그래도 확실하게 보내줍니다. 확실히 예전보다는 스페이스바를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냥 다 무기로 때려잡았는데 요즘은 이제 전투 상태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조금 빨리 진행시켜서 나머지도 처리하는 걸 진행해보죠. 기본 설정의 좀비들이라 그런지 쉽게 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뭐 많이 어려운 정도는 아니니까. 냄비 싸다고 다 이 자식들아. 와, 벌써 부러졌네요. 몇 마리 잡았죠? 5마리 잡은 것 같은데 냄비가 좀 약하죠. 5마리라도 제 할 일은 다 했다. 아주 다행히 세이프 하우스 가까이기 때문에 저 건물 안에서 무기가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2마리 정도야 뭐 이렇게 가볍게 잡을 수 있죠. 일단 주변을 모두 정리한 후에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씨, 깜짝이야. 문 부서지는 소리가 났죠? 안쪽에서 누가 문을 때려부시고 나온 모양입니다. 앞쪽에 한 마리 있고요. 뒤쪽에는 없네요. 문 옆에 있네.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게 되면 또 바로 돌아보면서 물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뒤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조각을 치워야 되는데 뭐야, 뭐 장비가 없다고 안 되네요. 아, 무서운데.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저는 맨날 이걸 착각하는데요. 짧게는 창문을 열고 닫히고 길게 눌러야 이제 통과하는 건데, 오, 어그로가 안 끌렸습니다. 길게 눌러야 통과하는데 항상 짧게 눌러서 저렇게 창문을 닫고 말아요. 너무 싫습니다. 뭔가 세이프 하우스가 만들다만 느낌이죠? 저쪽은 막혀있지 않는 걸 보니까 아마도 막는 도중에 사고를 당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집주인인 것 같네요. TV를 끄고 나머지 파밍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이프 하우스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싱크대 밑에 무기가 있죠. 오, 신선식품도 꽤 있네요. 오, 마테체! 1tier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한 손에 강력한 데미지. 정말 좋죠. 오, 총, 총은 좀 일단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총을 사용하면 거의 높은 확률로 죽을 가능성이 높죠. 소음기도 없고 또 이거 가방도 없기 때문에 이걸 들고 갈 수도 없습니다. 아쉽지만 총은 그냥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와서 또 파밍하면 되니까요. 파밍하는 소리에 어그로가 끌렸나 봅니다. 납파이프나 금속 막대 같은 둔기류도 참 좋은 무기입니다. 전부 다 multi-hit가 되고요. 내구도가 강력하죠. 단점이라면 데미지가 조금 약한 정도? 그래도 reach가 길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한 무기입니다. 아직은 가방이 없으니 주변을 좀 더 파밍해 보도록 할게요. 오, 캠핑 트레일러네요. 작동이 좀 좋을 텐데. 저기 앉아 계신 분은 의사분이신가? 가운을 입고 있는 것 같죠? 아마도 저희는 여기 코트맨 메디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가운 내놓으라고. 오, 의료용 코트. 움직이기 쉬움. 희한한 특성이 붙어있죠? 오, 입어보니까 룩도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번 트레일러의 상태를 확인해 볼게요. 아, 절망적이네요. 차량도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만 한번 열어보고, 에이, 안 열리네. 이 밑에 집을 한번 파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봉은 모아줘야 답이죠. 과연 빗물받이통을 만들 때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TV를 먼저 끄겠습니다.
목공서적 중급이 있네요. 오, 이로써 초급, 중급 목공서적을 전부 다 구했습니다. 목공은 좀 어우 깜짝이야. 목공은 수월하게 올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씨, 놀랬잖아. 여기는 뭐 별다른 아이템은 없을 것 같습니다. 가방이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오, 도너츠. 살찌기 최고 좋은 아이템이죠. 육포도 미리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챙기고 살쪄야 되니까요. 아, 현실에서도 이랬으면 좋겠다. 가방이 없어서 일단 좀 아쉽지만 병원은 포기하겠습니다. 뭐 급한 게 아니니까요. 바로 달리고 달려서 이제 저희들의 목적지, 최후의 거점 웨어하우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이렇게 그냥 무작정 달리는 편입니다. 웨어하우스까지 가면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인데요. 정말 아니라는 순간이죠. 그래도 저에게는 마테체와 몽댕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멀드로라고 해도 좀비가 별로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많네요. 이게 아무래도 도심 쪽으로 진행될수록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냥 외곽에서 살까? 울타리가 상당히 잘 쳐져 있네요. 여기서 한번 전투를 벌여볼까요? 뭐 울타리가 많이 너프되긴 했지만 그래도 스페이스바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에게들? 어디 한번 넘어옴과 동시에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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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림도 없네요. 쓸데없는 생각이었습니다. 정신 차리고 다시 창고를 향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많어? <laughs> 이 청바지 부대는 뭐야? 경찰차가 있네요. 여기는 이 통나무가 있는 걸 보면 벌목공의 집? 저기는 화장실이에요. 창고가 아니라. 저 집에서는 높은 확률로 나무도끼가 나오니까 참고하세요. 여기는 물품 보관 시설입니다. 개인 창고가 쭉 늘어져 있는 곳이라 상당히 파밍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이 나오죠. 그리고 저기를 거점으로 삼으시는 분도 꽤 많아요. 오, 열쇠가 나왔군요. 이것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아, 이런 거 그냥 지나쳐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 차의 키 같은데 이게 사람 욕심이란 게 꼭 확인을 해봐야 되는 이런 이상한 습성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야이씨 꼭 열쇠 칸에 넣어야 돼. <laughs> 안되겠다. 마테체로 빠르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마테체 썰리는 소리는 참 상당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어씨, 내구 또 다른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벌써 다 잡았는데 또 나오죠? 아, 뭐야. 아, 오메. 차 한번 확인하려다가 마테체 날아가겠는데요. 밑에 상태창에 보시면 별표가 점점 없어지는 게 보이죠? 저게 내구도인데 저거 없어지면 이제 부러집니다. 아씨, 창고까지는 버텨줘야 될 텐데 이게. 기어다니는 놈과 서서 오는 놈의 조합, 콤보. 이게 요즘 들어 가장 귀찮은 게 아닐 수 없습니다. 아니, 앞을 다 잡으니까 이제 뒤에서 또 와? 언제까지 사냥하는 거야 이거. 진짜 차 한번 보기 힘드네요. 마테체의 내구가 너무 달았으니까 일단 금속 막대로 어느 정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커플룩이야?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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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은 죽음입니다. 오, 다행히 망치가 나왔네요. 역시 좀비 파밍의 재미가 이런 곳에서 나오죠. 쟤만 불러서 마무리하고 차량을 확인해보... 야이씨, 아니 도대체 몇 마리가 있는 거야? 한두 끝도 없네요. 뭐 3마리 정도야 뭐 가볍게 정리하도록 하죠. 뭐야, 또 와? 와, 오기가 생깁니다. 그래, 언제까지 오나 한번 보자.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차량을 확인해야겠군요. 와, 이걸 보려고 내가 이 고생을 했나? 자괴감이 드네요. 사탕, 반창고. 아, 씁쓸합니다. 지친 분들과에 떴는데 말이죠. 트렁크에는 오, 구급상자는 그래도 나름 괜찮은 수확이네요. 구급상자가 은근히 무게가 나갑니다. 그러니까 먹었을 경우에는 거점에, 아, 나씨, 아이템 먹다가 앞을 못 봤어요. 아, 나 어이가 없네. 이것들까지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구급상자 같은 경우는 무게가 좀 나가기 때문에 거점에 약품 보관함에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뭐야, 보셨어요? 발을 잡혀서 떨쳐내는 모습이네요. 정말 이 귀찮은 콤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서서 다니는 놈하고 기어다니는 놈하고. 자, 이곳에서 잠깐 쉬면서 체력을 좀 회복하고 진짜로 딴짓 안하고 바로 창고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쉴 때마다 맨날 뭐 먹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게 안타깝게도 저체중 특성이 사라져도 마이너스 된 체력은 회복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와, 이게 시가지? 도심 쪽으로 집중될수록 점점 좀비가 많아지네요. 이번에 진짜 유혹에 굴하지 않고 창고까지 바로 뛰어간다. 여기서 전투를 안 벌인 게 참 다행이네요. 여기서 버렸으면 아마 근처에서 하룻밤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H. 스미스 변호사 집이라고 해요. 그러면 국기가 걸려있고 뭐 간판이 있길래 시장 정도 되는 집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혹시 왜 이 변호사 집이 여기 있는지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 이제 이 길을 쭉, 쭉 따라가면 정비소가 나옵니다. 정비소 바로 위쪽이 이제 창고죠. 진짜 무슨 마라토너 같네요. 성화봉 들고 가는 것 같네. 지금 왼쪽으로 보이는 곳이 식당부터 햄버거 가게, 옷가게, 또 하나의 식당이 있는 복합상가 같은 곳입니다. 저기서도 상당히 파밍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저는 주로 햄버거 가게를 터는 편이죠. 왜 이렇게 식료품에 미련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땅의 색깔이 변하는 걸 보니 정비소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적당히 둘러보고, 오! 드라이버가 나왔죠? 아주 좋습니다. 이로써 필수 공구는 거의 다 모았네요. 목공풀까지. 이제 뭐 수리를, 아이고 식사는 죄송합니다. 이제 필요한 장비는 거의 다 모았네요. 이것도 창고인데요. 여기는 거점으로 잘 쓰지 않습니다. 이게 너무 오픈되어 있고 공간이 넓어서 침입의 우려가 많기 때문에 이곳은 패스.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저 철조망을 넘어가면 어그로 끌린 게 다 사라지게. 아, 이러면 나가린데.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질 않네요. 저로 넘어가서 나무만 통과하면 바로 창고인데, 일단 모르겠다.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는데 체력이 엄청나게 많이 들죠. 벌써 지친 분들이 떴습니다. 밑에 체력 바를 봐도 절반 이상 떨어진 것 같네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어차피 창고 근처니까 마테체로 모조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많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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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안되겠다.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어그로를 풀어주겠죠? 창고에 다 왔는데 여기도 좀 있습니다. 이게 큰 길가기 때문에 좀비가 없을 수가 없어요. 여기는 그래도 4마리? 4마리 정도면 저쪽보다 훨씬 낫죠. 아마 저쪽으로 다 어그로가 끌린 모양이네요. 다행입니다. 아우, 죽는 줄 알았네. 뭐야. 구운 계란형? 헬스한다더니 다 나은 거야? 여기서 어쩔 수 없습니다. 얄짤 없어. 잘 가요, 계란형. 오, 이곳을 다 잡았는데도 저쪽에 지금 숲 쪽에서 돌아오지 않죠? 다행히 어그로가 다 풀린 모양입니다. 좀 쉬면서 체력도 회복하고 식사도 하면서 이제 주변 정리를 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보통 쉴 때는 이렇게 잡지 같은 거 하나 읽어줘서 skill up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그럼 그렇지, 열려있을 리가 없습니다. 자, 캐릭터 진짜 예쁘죠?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위쪽은 얼추 7, 8, 9마리 정도 되는 것 같고, 좀 많은데, 그쵸? 체력을 좀 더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살찌는 그거는 좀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전 아이템을 많이 먹는 게 좋은데, 밑에 쪽은 아무래도 밑에 쪽이 좀 더 많은 것 같죠? 그냥 위쪽을 천천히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 오, 가방요. 나에게 가방을 주시오. 감사하오. 에이? 뭐야. 가방녀가 등장함과 동시에 피곤한 무들이 떴네요. 이게 좋지 않은 징조인데, 그래도 가방이 생겼으니까 아이템 좀 정리하고 바로 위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피곤한 무들이 더 심해지기 전에 빨리 진행해야 돼요. 피곤함 플러스 지친 무들이 뜨면 데미지가 거의 절반 이상 가까이 깎이기 때문에 서둘러 보겠습니다. 다행히 어그로가 적당히 끌려주고 있네요. 그래도 마테차라는 무기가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갑! 아, 저의 최애템이죠, 장갑. 저 장갑이 저를 몇 번이나 살려줬습니다. 장갑은 인정이지. 나머지도 불러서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 주차장은 제가 구해온 차들로 가득 채우는 게 꿈인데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다행히 주변에 그렇게 많은 녀석들은 없는 것 같네요. 문제는 이제 건물 안에 몇 마리나 있냐는 건데 제발 건물 안에 하나도 없기를 바라지만 그럴 리가 없겠죠. 와, 피곤함과 지금 지친 무들에 같이 뜨니까 발로 밟아도 잘 죽질 않습니다. 위에 일단 세 마리가 있고 여기는 잠겼고 이거는 여기가 유일한 창문인데 말이죠. 밑에는 너무 많고. 일단 피곤함 무들이라도, 아니 피곤함이란다. 지친 무들이라도 좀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공책이라도 조금 읽다 보면 금방 풀리겠죠? 뭐야, 어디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방금 소리가 들렸는데, 그죠? 어디지? 밑으로 내려가 볼까? 아니야, 그냥 올라갑시다. 유리창을 깰까요? 아, 그러면 너무 막 다 밀어 닥칠 것 같은데. 저기 한 마리가 있죠? 저 녀석이 유리를 깨주길 기다리겠습니다. 이게 조금 틀리겠지만 제가 깨는 것보단 좀비가 깨는 게 좀 더 어그로가 덜 끌리더라고요. 이쪽 문으로 들어가 볼까 했는데 그렇죠? 무리겠죠? 안 되겠죠? 들어가겠습니다. 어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지? 버그인가? 유령인가? 어디 갔어? 오, 유리창 깨져 있죠? 뭔가 순식간에 나타났다가 사라졌지만 버그겠죠? 나머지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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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삑삑삑삑 소리가 뭔가 했더니 같이 사는 형이 집에 들어오는 소리였습니다. 이거 그냥 내보내야 되나? 모르겠다. 저 위에 녀석은 그냥 냅두고 유리창을 먼저 제거하도록 하죠. 이거에 또 제가 유리를 밟는 소리가 어그로가 상당히 크게 끌리기 때문에 분명히 돌아봅니다.
그렇죠? 안 올 수가 없죠? 오, 아니 뭐야, 저기 뭐 게이트가 있나? <laughs> 아니, 마법사들만 다니는 길이 있냐고. 머그르는 억울해서 살겠나 이거. 어? 아, 저게 아마도 저기 창고 2층에서 계단으로 내려오는 모습이 잠깐 보인 것 같네요. 그렇구나. 그쵸? 옷이 똑같으니까 걔랑. 여기 바닥에 깔린 유리 조각도 이렇게 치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